네, 안녕하세요. 바코티비 여러분, 바코입니다. 오늘 동해바다, 아, 동해바다 무늬오징어 잡으러 왔고요. 한 며칠 동안 영상에 서해의 탁탁한 물만 보다 보니까 아, 조금 맑은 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동해바다로 왔습니다. 계속 파도가 셌는데 오늘 하루 파도가 약하다 그래서 무늬오징어를 잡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바다 쪽 가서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바코티비 여러분, 이제 포인트 옆에 도착했고요. 가는 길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 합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 도째비골 스카이밸리라고 합니다. 여기는 소원을 기원하는 도깨비 왕망의 길. 우와, 오, 예쁘다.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여기 꼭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봐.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느 정도 잡았기에 아, 슬슬 퇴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수. 아, 아이, 무늬오징어하고 아, 돌문어 좀 잡은 것 같아요. 자, 조심히 한번 퇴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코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코입니다. 자, 이제 해루질 끝나고요. 어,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에 우리 형님 조카가, 아, 지환이가 문어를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가는 길에 문어를 어, 나눔하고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얼른 가가지고 문어 두 마리 나눔하고 그리고 이제 복귀하겠습니다. 볼링장에 왔고요. 가보겠습니다. 두 마리 빨리 줘. 지안아, 이거 봐.
지안아, 이거 봐, 삼촌 봐봐. 지안아, 이거 봐.
지안아! 지안아! 와씨. 아, 지안이가 문어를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돌문어 큰 거요. 이렇게 만져봐봐. 빨리 이거 잡으러 가고 싶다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지안아, 이거 봐봐. 어? 보세요, 이게 감성돔이거든요.
이게 그냥 이다가 저기 저 요단 넣어줘.
어.
접시 놔두고.
드시고, 내려 드시고 갖다 주세요. 나 또 얼굴, 그때 얼굴 또 한 번 더 보게. 전 요래 삽니다.
그 깨끗하네.
<laughs> 지금 위에 집에 이제 감성돔 회를 이렇게 나눔하고 왔는데, 하고 오니까 오셔서 이걸 주셨어요. 비싼 샤인머스켓하고 이렇게 아 김치를 주셨는데 이렇게 안 주셔도 되는데 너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